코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편의점에서 요새 가장 핫한 연세 크림빵이랑 제주 녹차 한입롤을 준비했습니다. 메뉴 이름은 순서대로 연세 우유 생크림빵, 연세 단팥 생크림빵, 그리고 연세 초코 생크림빵입니다. 여기 있는 건 쫀득롤 제주 녹차, 쫀득 마카롱 제주 녹차, 그리고 제주 녹차 한입롤입니다. 그리고 연세 생크림 우유 롤케이크랑 스위디 초콜릿 푸딩이 있고요. 연유 딸기 찰떡꼬치도 있습니다. 음료는 맛있는 우유 GT랑 연세 마카다미아 초코 우유, 그리고 제주 말차 라떼가 있습니다. 그럼 잘 먹겠습니다. 먼저 맛있는 우유부터 먹어볼게요. 이번에는 마카롱.
참. 아이고 진짜 맛있다. 이번에는 초코.
짠! 이거 귀엽다. 먹어볼게요. 이번에는 꼬치. 짠! 크림빵.
이번에는 푸딩.
여러분 오늘도 너무너무 잘 먹었고요. 다음에 더 맛있게 만나요. 안녕!